라디오를 아예 끄는 옵션이 오! 유튜브. 전에 좀 하다가 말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이게 걷는 거고 주먹질, 그리고 점프! 점프! 일단 차를 부숩시다. 차 어떻게 타지? 왜 안 타지냐? 일단 부쉈어요. 이제 열렸으니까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타는 키가 뭐지? 들어가. 뭐지? 누군가 저를 쫓아오는 것 같아요. 빨리 달리기, 달리기. 아, 저거 내 차였어요? 왜 이렇게 이상하게 달리지? 잘 달리지도 못하네.
Hope your wife ain't turned out how you expected.
달리기! 달리기!
I'm right.
아, 달리기 시프트인 것 같아요. 이제 좀 제대로 달리네. 경찰이 좀 조용해졌나? 아니네. 여기 숨어 있읍시다. 그럼 나를 못 찾겠지? 아니네. 안 보이겠지? 괜찮겠지? 갔어요, 갔어. 경찰 갔어. 경찰 갔으니까 안심하고 다시 풍덩. 게임이나 하자. 다시, 다시 삐뽀삐뽀 하는데요? 하! 멋있게 넘었어요. 일단 키를 좀 외워야 될 것 같아. 저 나를 찾는 삐뽀삐뽀는 아니겠지? 이게 원래 스토리 모드인데 미션 같은 거 있는 거 아니에요? F를 누르면 차를 탄다. 오, 타지네. 차를 탔어요. 오. 아, 아무래도 되게 자연스럽게 운전자처럼 타가지고 경찰도 보고 아무 말도 안 하네요. 라디오 어떻게 더 크게 틀어요?
라디오 끄는 게 국룰.
라디오에서 신나는 음악이 나오는데? 아, 킹작권이에요? 근데 어떻게 꺼? 그냥 듣자. 어떻게 끈지 모르겠는데? 이 소리로 라디오 소리를 묻자. 빵 소리를 크게 내가지고. 이 사람 왜 여기 있지? 아, 내가 역주행이구나. 빵. 근데 같이 누르면서 운전하기가 쉽지 않네요. 안 들리지 않아요, 라디오? 아, 어떡해, 어떡해. Q를 눌러요. 다른 걸 들을 수 있네.
이렇게 재미있는 라디오들을 다 무시하고 라디오를 꺼야 한단 말이야? 너무 아쉽네요. 님들이 노래라도 불러주세요. 투네이션 Emperor Sound 기능으로 노래를 넣어서 알죠? 자, 잠깐! 핸드폰을 어떻게 켜는지 봅시다. P! 아니군. 핸드폰이니까 H! High beam이군. 스마트폰이니까 S! 후진이군. 스마트폰의 M! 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아니네. 휠 클릭. 얍! 오! 해냈어요. 근데 클릭이 안 되네. 아, 화살표로 되는구나. 마이클, 내 돈 어디 있어? 그걸 나한테 물어보지? 아니, 아니, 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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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전화 아니야, 전화, 아, 어. 자, 테니스 얘기하긴 아직 이른가? 예쁜 아만다가 문자를 보냈네요. 마지막에 쪽, 저거 봐. 날 유혹하고 있어. 어떡하지? 답장, 답장. 답장 어떡해? 없어졌어, 없어졌어. 내 메시지, 내 메시지. 아만다를 만나러 갈 거야. 돌려줘. 어떡하지? 아까 연락처에 아만다가 있었어요. 어울리기. 좋아, 좋아.
This is Amanda.
아,
Unfortunately, I can't come to the phone right now. Namaste.
나마스테. 할 일이 있을 수도 있고 자고 있을지도 모르고 나 말고 다른 남자랑 만나고 있을 수도 있겠지? 나랑 테니스를 치고 싶다고 했으면서.
동숲하고 있는 듯.
아, 동숲하는 건가? 동숲은 어쩔 수 없지. 주식을 시작합시다. 오, 손가락이 가운데 손가락이네요. 소유 자본 750만 원 아닌가? 한 800, 900만 원? 주식시장에 들어가서 뭔가 삽시다. 무트코인도 잘했는데 주식도 잘할 수 있겠지. 이름을 보고 고를까요? 버거샷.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애니멀 아크. 요즘 그 애니멀 크로싱이 유행이잖아요. 오를 거야. 일단 조금만 삽시다. 10개 정도? 오케이. 거래 완료. 그리고 좀 둘러볼까요? 타코밤. 뭔가 맛있어 보이는 이름이 많네요. 바닐라 유니콘. 모스 보험회사.
Oh, hi. How are you?
옆에서 누가 얘기하는데?
Yeah, I was looking for your profile.
Hi, how are you라는데?
Couldn't find it.
리버티 은행. 요즘 은행들 상황이 좋지 않죠? 여기도 이제 코로나 여파가 있는 건지 다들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아, 그럼 지금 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골드코스트 금해안이니까 이거는 오른다.
그래프가 딱 오르기 좋게 생겼어요. 싸니까 20개. 일단 이 정도 사놓고 됐다. 빨간불이네요. 좀 기다렸다가 헉! 기억을 더듬어 보니까 좀 물음표가 있는 곳에 퀘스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초록불. 비보 좌회전? 후후, 운전 고수. 전화가 왔다. 어떻게 받지? 엔터 엔터.
Yeah, who's this?
누구세요?
It's Ricky from Life Invader. I know you're the bro who deactivated Jay, bro.
헉! 내가 제이를 죽였다고 하네? 언제 죽였지?
<laughs> Oh, I have no idea what you're talking about, pal.
아, 안 죽였나 보네.
What you do's your business, bro.
안 죽였나 봐요. 모르는 일이래요.
And integrated my team in Burundi after the Now, my shares.
전화하면서 운전해도 괜찮겠지?
Sorry about that.
이 세계의 경찰은 겨우 그 정도로 날 잡으러 오지 않아요.
I need work, and I thought.
Hey, I'll be in touch if anything comes up.
선발할 수 있는, 운전 똑바로 해! <laughs> 야, 운전 똑바로 해라. <laughs> 내가 키를 잘못 눌렀어요. 이거 빵 하려고 그랬는데 나도 모르게 나와가지고. 자, 그럼 퀘스트를 받으러 가볼까? 부릉. 조심해, 조심해. 조심, 어떡해, 어떡해. 괜찮으세요? 죽었나봐. 어떡하지? 어떡하지?
The dead don't drive.
병원에 가셔야죠. 거기에 있으면 누가 불러줄 거예요? 화이팅!
911 전화 걸고 가셔야죠.
아, 911 전화를 걸었어야 했구나. 이 차도 부서졌다. 버리고 가서 새 차를 탑시다. 저기요, 잠깐만요. 멈춰봐요.
멈춰!
멈췄다.
Out! Get out!
오, 두 명을 다 내려버리네. 아, 옆에 앉는 건 줄 알았는데 둘 다 쫓아버렸네요. 그럼 이제 진짜로 퀘스트를 받으러 갑시다. 라디오를 아예 끄는 옵션이 오! 오, 도망쳐, 도망쳐! 아니네. AD를 사용해 다시 뒤집으세요. 뒤집었어요. 오! 깜짝이야. 운전 똑바로 해. 맵 보시면은 왼쪽에 뭔가 생각하는 표시가 있어요. 못 넘어가네, 여기를. AD를 사용하여 차를 뒤집으세요. 좋았어. 작은 길을 따라서. 찻길이 아니었네. <laughs> 오!
Ah, for fuck's sake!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피해가세요. 조심하세요. 제가 여기 있어요. 거의 다 왔어요. 생강 표시가 있는 곳. 여기야! <laughs> 이건 폐차해야겠다. 저 운전면허 있어요. 여기 뭐가 떴어요. 오!
Come in, Michael.
<sighs> Yeah, thanks, Doc.
뭘까? 퀘스트를 주는 걸까?
How have you been?
Oh, I've been acting out. That's what you would call it, I think, right?
일탈을 해오고 있다고 하네요. 일탈 맞지?
Acting out.
일탈을 좀 했지.
Always been the problem.
Come on, bro! Jeez. Not good, Doc.
아, 그냥 상담이에요?
Not good,
상담은 도움이 되지 않는데.
Doc.
기름 냄새와 피, 그것만이 나를 채워줄 뿐.
Ever since I pulled this Mexican's house off a hill, killing and robbing, and I hooked up with this old associate.
살인과 강도질만 해오고 있대요. 헉, 이 쓰레기 새끼.
I even got a new one, too.
착한 주인공은 없나요?
I don't know, he's got similar
저랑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out of control, and it's not by choice.
난 뭐 봉사활동 같은 게 좀 더 어울리는데.
My life just got away from me.
That sounds a lot.
나한테서도 떠난 것 같아.
This is really worrying.
봉사활동하고 약간 아이스크림 트럭? 이런 게 좋을 것 같아요.
Any other?
Even on the way over here, I think I killed someone.
헉!
And you know what?
여기 오는 길에 누굴 또 죽인 것 같다고? 그러게.
I don't care. I'm sick, Doc.
생각해보니까 죽였네요.
I'm a sick, hypocritical.
아닌가? 아직 살았을 수도 있어.
I agree, which is why you should really obsession.
누군가 앰뷸런스를 불러줬을 거예요. 조언 거부와 조언 수락이 있네요. 거부. 네가 뭔데?
I just ain't myself right now, Doc. Not since my life went crazy.
지금 저 자신이 아니라고 하네요.
You're plainly addicted to chaos.
Not sure that's true.
그치. 당신은 사실 당신이 아니고 메밀이야.
<laughs> I'm not exactly enjoying myself here.
<laughs>
Reason I keep getting my ass into situations where getting killed is a little hard to avoid.
살해당하지 않는 게 점점 어렵다고 하네요. 왜 이렇게 말이 많아. <gasps> 500달러가 나갔어. 뭐야, 이 사기꾼. 얘기를 조금 들어주더니 500달러를 뺏어갔어요. 이 망연자실한 표정을 좀 봐요. 하, 그런데 가는 게 아니었는데.